음.
안녕?
자,
안 할 거야.
응, 그냥 지우리 안 해도 돼.
어떻게 해요? 웃자.
그리고 너한테
일단 향기 먼저 고를 건데요. 향기는
뭐예요?
응, 맡아서.
열어서 맡아보면 돼요.
응. 이거는 수선화 향기.
향이 별로 안 좋다.
안 좋아?
응. 또 다른 거 꺼내, 아빠가 꺼내줘.
안 보여.
응, 응.
이건 수선하고 이건 유채꽃이래, 지율아. 유채꽃.
내 향이 좋네, 요걸로.
이거 유채꽃 하나.
유채꽃 하나.
이거 둘.
자, 음. 이건 왕벚꽃.
이것도 향기 좋네, 통과.
이것도 향기 좋아? 이것도 하나. 이건 수국. 수국. 수국.
이것도 좋네.
이것도 좋아? 에이, 그냥 이건 동백. 동백꽃. 빨간 꽃이 있어.
이것도 통과.
이것도 통과? 거의 뭐 순서대로.
다섯 개만 해야 되는데, 지우라.
하나, 하나, 둘,
백합, 주라, 백합.
백합?
셋, 넷.
백합.
네 개밖에 없네.
백합.
이것도 좋네.
백합도 좋아? 기다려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또 맡아봐, 지우라.
백합? 수선 아까 패스토.
응, 수선화 바로.
장미, 주라, 장미.
장미, 장미. 장미 가시가 있을 것 같아.
응, 아니, 가시 없어.
이건 땡.
땡이야, 장미는? 음, 장미는 땡. 아이고, 뭐지? 국화 아까 탈락이었나?
어, 탈락이었어. 탈락.
탈락? 됐어, 그럼 저 다섯 개? 다섯 개 다 됐네.
이제 어떻게 해요?
어, 네, 감사합니다.
응.
향기 다 골랐어요?
보냈어?
네, 다섯 개.
다섯 개 골랐어요?
네.
좋아.
아,
자, 이제 여기 있는 꽃을 병에다 넣어서 향수를 만들 거예요. 그 전에 어, 여기 꽃이랑 꽃 이름이랑 꽃말 정도만 간단하게 설명을 해줄 거고요. 잘 들어볼게요. 지금 여기 있는 여섯 가지 꽃은 말린 꽃이라서 향기는 나지는 않는 거고 그냥 병에다가 꾸미는 용도로만 사용을 할 거예요.
네.
꽃 이름이랑 꽃말만 간단하게 설명을 해줄게요. 지금 이 꽃은 국화꽃이고요.
네.
국화꽃은 순정이라는 꽃말을 가지고 있고요.
이게 뭐라고?
국화꽃.
응.
그리고 이 꽃은 장미꽃인데 다마스크라는 종류의 장미꽃이에요.
다마스.
지금 만드는 게 향수잖아요.
응.
이런 향수를 만들 때 얘, 이 장미꽃으로 향기를 내는 거예요. 이 장미꽃은 사랑이라는 꽃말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 꽃은 아카시아 꽃인데 아카시아 꽃은 꿀이나, 어, 꿀이 많아서 주변에 항상 벌들이나 아니면 곤충들이 많은 꽃이에요.
아카시.
꽃말은 어, 산에 많아요.
산에 많겠다.
이 꽃말은 우정이라는 꽃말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 꽃은 수국꽃인데 수국꽃은, 어, 다른 꽃들은 씨앗에서부터 색깔이 정해져 있어요. 장미꽃도 씨앗에서부터 빨간색 장미꽃, 노란색 장미꽃 다 정해져 있는데 이 수국꽃은, 어, 씨앗에서 색깔이 정해진 게 아니고요. 씨앗을 심은, 심은 흙의 성분에 따라서 다 달라요. 그래서 이게 한 가지 씨앗에서 여러 가지 색깔이 나온다고 제주도에서는 이게 도깨비 같다고 해서 도깨비꽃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어요. 꽃말은 변덕, 변심이라는 꽃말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 꽃은 동백꽃인데 동백꽃은 제주도에 바람이 많이 불고 귤농사가 유명해요. 그래서 얘를 귤나무 앞에다가 촘촘하게 심어서 방풍 효과로 사용을 했었고요. 꽃말은 기다림이라는 꽃말을 가지고 있고요.
기다려.
그리고 마지막 꽃, 이 꽃은 수선화꽃이고요. 이 수선화꽃은 그리스 로마 신화에 얽힌 이야기가 있는데
누구예요?
어, 이거.
아,
이 노란색 꽃이 수선화꽃이에요.
알 것 같다. 다 보니까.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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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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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 속에 있는 이 노란 색깔 꽃이 어, 맞아요. 이게 국화꽃. 이 수선화꽃은 예전에 나르키수스라는 청년이 있었는데 그 잘생긴 청년이었어요.
아, 나, 나.
어, 마을에서 인기가 제일 많았었는데요.
복숭아?
이 청년이 한날은 요정한테 고백을 받았는데 그 요정의 고백을 거절을 했어요. 그래서 그 요정이 화가 나서 이 청년한테 저주를 걸었는데 너는 이제 처음 보는 사람과 사랑에 빠질 것이다 해서 저주를 걸었어요. 근데 그 청년이 길을 걷다가 옆에 연못가가 있었어요. 근데 연못가에 이렇게 쳐다보면 누가 비쳐요? 자기 자신이 비쳐요. 그래서 그 자기 자신이랑 사랑에 빠지게 됐는데 거기에 연못에서 빠지, 빠지고 죽었는데 그 청년이 죽은 그 자리에서 피어오른 꽃이 수선화 꽃이고요. 그래서 이 수선화 꽃을 영어 이름은 나리시즈, 어, 꽃말은 자기 사랑, 자기 만족감이라는 꽃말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제 이 꽃들을 병에다 넣을 거예요. 근데 지금 여기 앞에 샘플들 보면 지금 어느 정도 다 여유 공간이 있게 꾸며져 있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꾸며야 나중에 오일이 들어가고 꽃잎이 피게 되는데 이쁘게 자리 잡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많이 담거나 눌러서 담지 마시고 꽃을 세 가지에서 네 가지 정도만 넣어서 병 한번 꾸며볼게요.
집게로 세 개씩만 넣으면 될 것 같아, 다미야.
좋아서는. 아, 안 돼. 너요?
집게로 잘 넣어줘, 지우라. 꾹꾹 눌러서. 그렇지.
이게 예쁜, 예쁜 거야?
음, 예쁜 거야.
이,
지우라, 집게로 집어줘야지, 나중에.
아, 이거 회전시켜야 되는구나. 옆으로 찍어야 되나?
아이고.
응? 실패야?
아니, 이렇게.
요 정도?
조금만 더 꼭, 꼭 눌러줘. 오, 이거 너무 손가락이 들어가는구나.
아빠는 한 개만 해도 예쁠 것 같기도 해.
그러니까 이렇게 해도 예쁠 것 같은데.
응.
난 이거 완성?
어, 하나 옆에다 놓고.
그 다음 또 네 가지도 만들어 볼게요.
지가 넣고 싶은 곳으로?
음.
음, 음, 요것은 예쁠 것 같고,
음, 장미.
그거는 세 개 넣자. 장미는 세 개 넣자, 다미야. 네 개?
어, 세면 안 되니까.
또 이거 시원하 이거?
어.
옆에? 응.
많이 것 같지만 선생님한테 조금씩 치는
음, 그래야 나중에 예쁜 공간이 생겨서 공간이 생겨서 꽃이 예쁘게 피면 돼요.
이거 핀 거 맞아?
그렇지.
좀 더 넣어도 될 것 같은데, 그거?
음,
너무 조금인데, 장미는?
얘는 좀 더 넣어도 돼.
장미 조금, 어, 그것도 넣어줄 거야?
음, 요건 아니고 뭐 이거 동백?
걘 동백?
음, 이걸 넣어볼까?
응, 그것도 이쁜 것 같아. 오, 다 빠스러트리면 안 되는데. 오.
이건 들어가야지. 이거 안 빠스락.
이거를 다 그냥 이렇게 놓으면 더 이쁠걸? 아빠가 이거 하나만 해볼게. 이렇게 넣지 말자, 다미야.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안 되나?
이제 저거를 집게로 오빠 넣어.
아, 왠지 빠스러트릴 것 같은 느낌, 다운 느낌인데. 잘했어. 다 빠스러졌어요.
아우. 자, 이제 이거 옆에 놓고.
바스락 그렸어. 바스락은 동백. 조그마하게 이거 좋아.
옆에다 놓고요, 이렇게.
얘는 실패, 얘는 성공.
또 이번에 동백 좀 넣어줄래?
동백이야? 이거?
음.
엄마는 동백도 예뻐?
음, 동백 예쁜데?
하나 부러질 것 같아. 너무 커.
지율아, 잘 조그만한 꽃잎을 골라야지 여기 잘 들어갈 것 같아. 큰 꽃잎 말고 지율아 작은 꽃잎을 골라.
그럼 이거나 요건 돼, 그치?
아니 아니 여기서 말려있는 꽃잎, 잘 적게 말려있는 꽃잎, 꽃잎을 골라.
바삭 있는 거?
응. 말려있는 작은 꽃잎.
그,
아이고, 음, 너무 크면 뜯어서 넣어도 돼요.
이거, 음,
주일아, 이모가 왔어.
아니지, 고슴이라고.
아니야, 배부름이 왔어, 이번에.
그래?
응.
야,
배부름이 들어왔어.
배부른 헐.
응. 이모가 들어왔어.
이거 됐다, 증거?
자, 넣어주세요. 집게로 넣어. 집, 집게로. 좀 밑으로.
또!
옳지. 또 얘도 얘도. 지율아, 얘, 얘.
난 얘.
이모가 웃고 있어, 다미야.
왜?
응?
왜 웃고 있어?
그냥 넣어주세요.
몰라?
집게로 넣어, 집게로.
이모한테 인사해달래.
안녕.
네. 됐어요? 자, 이거 가까이, 이거 카메라 앞에 가까이 넣어줘. 놔줘, 놔줘봐요.
자, 어, 지금 세팅 아주 좋아. 지금 세팅이 좋아요.
음, 장미꽃을 넣고요. 어, 그렇지.
실시간은 delay가 한 삼 초 정도 있네요.
네.
음, 한 삼 초 정도 있, 삼 초, 사 초가 있어요. 향은 무슨 향이니, 지우라? 무슨 향이에요?
향은 백합, 동백, 수국, 유채꽃, 벚꽃 향을 만들 거예요.
오, 담이 잘 놓고 있는데.
수선화가 제일 마음에 드나 봐.
오장됐어.
완성됐어?
조금 이건 조금 예뻐요.
백, 꿀꿀이 이모는 백합향 달래.
백합?
음.
백합 여기 있어.
백합? 저기 백합.
백합 여기 있어. 아까 제가 백합 이거. 이제 마지막 병이에요.
백합.
마지막 병에 잘 넣어주세요.
거기엔 어떤 꽃을 넣을 거예요?
이거 한 개랑 이거.
어, 그래, 좋은 생각이야. 저 노란 거 하나랑 다른 거 몇 개 넣으면 될 것 같아. 쏙 눌러. 수국, 그거는?
응. 이렇게 하면 너무 예쁘잖아, 이거.
얘는 하나도 안 넣었는데 쟤 하나만 넣어주자.
그건 뭐야, 그러면?
꾸기꾸기야. 꾸기꾸기. 그치.
그런 짜자리 넣으면은
<laughs>
또 넣을 거야?
꾸기꾸기랑
이모가 지율이 이쁘대.
걔 또 넣어? 걔 또 넣어요? 얘는 뭐 안 들어간 데가 없네.
지율아, 이모가 재밌냐고 물어보는데?
재밌또.
재밌어?
재밌또. 아이고.
응.
됐다 이제.
그래, 다미야.
저, 저 국화 하나 더 넣어.
지율이가 직접 만든 거니까.
그럼 국화 한 개 더 넣어. 얘. 하나 더 넣어. 됐어.
다미야, 여기도 너무 하나밖에 없는 것 같아서 여기도 하나만 더 넣어주면 안 될까?
알겠어.
파란 색깔 넣어주자 그럼 여기는.
하나. 얘도 꾸기꾸기야.
그렇게. 아!
빡세. 꾸기꾸기인 거야? 활활 꾸기 활용.
어.
됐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다미야, 고순이도 들어왔는데?
됐어요? 네.
고순이 언니 들어왔어, 고순이 언니.
됐어요?
아니, 아니.
응, 아홉 살 고순이 언니.
자, 자, 꽃병이 다섯 개가 완성이 됐고요.
지금 뭐 하는 거냐는데, 고순이 언니가?
그만. 자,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베이스 오일 넣고, 그 다음에 삼 분 정도 다시 베이스 오일 넣어서 마무리할 거고요. 일단 베이스 오일은 동백 오일이랑 여러 가지 시-, 식물이 섞인 백 퍼센트 식물성 오일이에요. 일단 병에다가 반씩 먼저 채워줄게요. 반씩 채워달래요.
반.
반, 반씩.
어, 반. 그렇지, 반.
아니, 아니.
오일을 반씩.
아, 따줘. 자, 이거를 반, 절반.
반 절반.
응, 잘 잡고 구멍을, 응, 그렇지. 이렇게 주라. 요렇게 담궈서, 어, 안 되나?
꾹 짜는 거 아니야?
어, 꾹 눌러봐.
꾹꾹꾹꾹. 아래 절, 잘 보고 있어야 돼. 절반 찰 때까지.
그만할 때까지 하면 돼.
지리가 보면서 해.
응. 그만.
됐어, 절반. 헉, 됐어.
그만, 됐어, 그만.
잘했어.
다음.
잘했어요.
다음.
다음, 다음 타자, 다음 순번.
다음 병. 자, 아, 꼭 짜도 되죠. 꼭 짜.
꾹꾹꾹꾹.
음, 꾹 짜고.
꾹꾹꾹꾹, 꾹꾹꾹꾹. 꾹꾹꾹꾹. 오.
됐다. 다음.
다음.
음,
응, 괜찮아요.
흘렸어요.
괜찮아요.
아까 닦을게요. 그렇지. 어, 잘하네, 이제.
꾹 또 눌러주세요.
리스트는 못 보나? 참여한 사람은 못 보네.
음, 그게 안 된다. 됐다.
음.
다음. 잘했어요. 오, 지우라 벌써 꽃이 뻐지게 피네.
고순현이가 잘하고 있대.
음, 아니.
고순현이도 향수 만들어 보고 싶대.
음.
됐다.
무슨
응, 괜찮아. 아빠가 닦을게. 괜찮아. 아빠가 닦으면 돼. 응, 아빠가 닦을게. 응. 고순현이 이쁜 말을 안 쓰고 인터넷 용어를 쓰시네. 하고 싶삼 도대체 언제적 말투야. <laughs> 요즘 애들은 급식체를 쓴다 보다미야. 오, 됐어요.
아이고, 됐다.
잘했어.
잘했어.
다 나왔어요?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다시 향기 넣을 건데 아까 골랐던 향기 어느 거 어느 거 넣을지 한번 골라볼까요?
네.
이상한 사람 들어왔어.
그냥
백합.
누구지?
백합은
어느 거 넣을 거예요?
아, 맨 끝에, 어, 거기?
여기에다가 자, 알려줄게요. 손 위에 잡아볼까요? 여기 끝부분 살짝 눌러볼게요.
어?
이렇게 한 방울씩 떨어지죠? 이렇게 해서 사십 번 넣을 거예요. 숫자 잘 세야 돼요.
팔, 구,
엄마가 세줄 거야. 아니, 지라, 지라 살짝 들어야 돼.
눌러야 돼요.
살짝.
십.
그러면 얘가 안 나오
살짝 살짝 한 방울씩. 십일.
이렇게 나온 거예요?
아니요, 눌러야지 나오지.
눌러야지.
꼭꼭꼭 눌러주세요.
누르는 거예요.
어, 됐어. 십이,
요.
삼,
선생님 안 돼요.
다미야, 고순이 언니 친구분도 들어왔대.
자, 손 여기 잡아볼까요?
다미 저거 집중해, 미안해.
눌러요. 응, 끝.
고순이 언니는 아홉 살인데 동생이 경찰이면은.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거 병이 딱딱해서 좀 누르기가 힘든 것 같아요.
네.
아, 손 아파.
음, 저건, 어, 담이 힘쓰는 거 얼굴로 다 보였어. 응.
음, 아빠도 봤어?
어.
아, 힘들어.
네.
그 다음에 또 그 다음 향기 이제 또 어디다 넣을 거예요?
이게 지우라 백합인 거 기억해야 돼요.
고순년이는 삼 학년 영반일 건데.
자, 이건 뭐예요?
안녕히 가세요.
동백.
동백은 어디다 넣을 거예요?
동백 어디다 놓을까요?
그건 냅두세요, 다미야.
지우라 동백은 어디다 놓을까? 여기다 놔.
아니, 음.
아니, 아니야, 만져도 돼.
얘는 이제 버려야 돼.
두세요, 두세요, 두세요.
얘는 이제 버려야 돼.
응, 자.
얘네도 그래도 셔츠 아니죠?
동백. 응.
그쵸?
다미야, 채팅창에 싸움 났어.
왜?
고순년이랑 고순년이 친구들 싸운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너, 너무 팍팍 누르면 향기가 너무 많아.
됐다. 동백. 동백 냄새 맡아봐. 냄새나?
오, 향기 좋다.
향기 좋아? 음.
다미야, 고순년이가 카메라 좀 봐달래.
음.
웃어줘.
동백향이에요.
동백향입니다. <laughs>
<laughs>
자, 그 다음은 왕벚꽃 향이에요.
왕벚꽃.
아빠가 같이 해주세요, 이거는.
자, 다미야, 아빠가 꾹꾹꾹 눌러줄게.
와,
다, 잘 봐. 자, 이쪽에서 줄게. 자,
예쁘게 피나 모르겠네.
하나, 둘, 우와! 다섯 번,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아빠는 대충이야, 대충.
이게, 이게 이건가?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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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다시 번, 어.
됐어? 자,
다시.
자, 요, 그 뚜껑 닫아주시고요.
네.
이거 두 개 뚜껑이 바뀐 것 같아요.
바뀐 거예요?
네.
바뀐 거야?
안 돼. 네. 자,
그러게요. 고순현이가 지우이 머리 왜 이렇게 부시시하냐고.
자고 일어나서 그래요.
음, 그쵸, 우리 이뻐요, 그래도. 그치? 이뻐요.
이번엔 내가 할게.
왕벚꽃.
지율이? 그거 좀 힘들 것 같은데? 응, 자.
아니야.
이번엔 수국향이에요.
수국.
수국.
아빠가 셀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일곱, 서른여섯, 됐어, 됐어, 됐어. 아빠 기가 막히게 셌어, 다미야.
그래?
어, 기가, 어, 아빠 기가 막혔어.
정확해, 정확해. 어이구, 이거 떨어져. 수국.
내가 기가 막혔거든.
그렇지, 아빠 저 다미가 눌렀으니까. 잘, 응.
야!
다음 무슨 향 넣을 거예요?
우와. 다음은 뭐야? 유채꽃. 아빠가 따줄게.
유채꽃 향이에요.
어, 딸 수 있어? 자, 지율이 갈 거야, 아빠가 해?
오, 향 좋네.
유채꽃 향 좋아? 누가 해? 아빠. 어, 자. 두 손으로 해, 지율아, 두 손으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서른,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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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른둘.
힘들어. 어,
여덟 번만 하면 돼요. 여덟 번만. 여덟 번만 하면 돼요. 여덟 번. 여덟 번. 하나, 둘,
어, 아빠가 해. 이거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아이고, 많다.
됐다. 됐어요.
다음에 다, 다, 다 했어요.
이제 유채꽃 다 됐어요.
유채꽃도 됐어요. 어, 조심조심 하세요.
우와.
이제 여기에다가 공간 남아있죠? 여기에다가 다시 베이스 오일 채울 거고요.
합.
베이스 오일을 여기 목 부분까지 채워줄게요.
우와.
자,
오일을 또 넣을 거예요. 채워주세요.
이거
열어.
아, 열어주세요.
열어 주세요. 요 향수 오일?
<laughs>
다미야, 여기 있어요.
이제 여기다 다 채워주는 거래.
다미 엄마가 카메라 의식한다고 고순이가 뭐라고 해요. 엄마 의식 좀 하지 마시래요.
이거요?
어, 가득 채워야 돼요.
가득 채워야 돼요?
어, 어, 어.
어.
미안해요. 가득 꾹꾹꾹꾹꾹꾹.
됐어.
돼, 좀 더, 조금,
그만.
됐다, 됐다, 됐다.
네, 됐어요.
네.
하나 끝났고요.
하나 끝났고요.
잘못한 거 있나?
아니, 잘했어요.
아니야, 아니야, 잘못한 거 아니야.
응, 응.
자, 또 꾹꾹꾹꾹꾹꾹꾹꾹꾹꾹꾹꾹 더, 꾹, 더 주세요.
됐어요.
더 주세요. 아니, 더, 더 넣어야 돼요. 한 번 더.
됐어.
됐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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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그만. 완벽해요. 잘했어요. 하나도 안 보여요.
음.
리뷰 좀 참고하세요. <laughs> 모니터링 좀 하세요.
<laughs> 내 화면에선 보이길래.
꾹꾹꾹꾹꾹꾹 꾹꾹꾹꾹 더 넣어서 한 줄 아래 병을 보고 넣어야죠.
<laughs> 병을 봐야 돼. 아, 됐다.
됐어, 그만. 네, 잘했어요.
와, 잘했다.
기가 막히세요.
조금만 더 넣을까요?
어이구, 네.
조금만 더 넣, 조금만 더 넣으시래요, 다미야.
조금만 더 넣어주세요.
조금, 오, 됐어요.
음. 또.
기가 막히대, 다미야. 고순이 언니가. 다미 기가 막히게 하고 있대. 꾹꾹꾹꾹. 꾹꾹꾹꾹 꾹꾹꾹꾹 꾹꾹. 오, 됐어.
아!
오, 자, 넘칠 뻔했어요.
우와.
잘했어요. 다미야, 되게 예쁘다. 근데 이게 제일 예쁘다, 다미야. 그치?
음.
이게 화도 싫어.
어, 저 아빠 거. <laughs> 왜?
왜? 그럼 누구 거야?
너 아빠 준다며.
할머니 거야.
어, 아빠 준다고 했잖아.
엄마? 엄마 아빠 거는?
됐어!
됐다!
그만, 그만.
오, 됐다.
와.
이것도 잘 됐다.
어, 이것도 잘 됐네.
응, 응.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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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랑 이건 아빠 주고 이건 엄마 줄게.
그래? 그래?
이게 찍히나 이렇게 하면?
됐어요? 이제 뚜껑 닫을까요?
있어.
네.
뚜껑을 다 닫아볼까요?
뚜껑을 닫을까요?
어, 어디 갔어?
이건 아빠가 도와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원래 이런 거예요?
네.
아, 위에가 원래
꺼내면 꺼내면 돼요.
아.
여기가 위에고요.
아, 이거를 위에다 꾹.
이거를 네, 네, 꾹 누르시면 돼요.
아, 아, 아.
한 번만 더 눌러주실래요?
아.
끝까지.
아, 위를. 아, 이렇게. 닫으면 돼요, 이제?
네, 이제 닫아주시면 돼요. 이제 흔드는 거 해볼까요?
자, 지뢰, 이, 아, 이거 잡고 그냥 잡고 흔들. 위아래 이렇게 위아래.
흔들으래. 오.
Shake it, shake it.
목숨을 섞는 것 같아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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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빠 좀 <laughs> 조심 좀 할래?
오!
오!
오, 이쁘다.
마음에 들어요?
우와!
오, 이쁘다.
폈어, 지율아, 꽃이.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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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것도 해야지, 지율이. 만- 다른 것도
아니,
응, shake it shake it 해줘야지.
흔들어야지.
이거, 이거 누구 가져올까?
누구 줄 거야?
그거? 자, 여기 흔, 이제 흔들 거 줄게요, 아빠가.
이야,
마시라지!
어휴, 다음에 조심해.
오, 이것도 잘 못해. 잘 됐어.
빠세. 오, 그것도 이쁜데요.
보자.
이쁘죠?
자, 아우, 이거 뭐 묻었냐. 저는 초상, 어, 바닥에 꽝 하면 안 돼요.
아니야, 지율아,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저는 초상권이 있어서.
와우!
와우! 이건 거의 뭐, 거의 이모 주자. 그건 이모 주자. 어, 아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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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안 했어.
내가 눌러볼까?
이제 여기에다가 꽃 이름 써야겠다.
아, 아니, 아니, 아니.
한글 쓸 수 있어요?
<laughs> 잠깐만. 내가 순서 맞춰놨는데 병이야.
어차피 랜덤이야.
어차피 랜덤이야.
못 써요.
다음에 쓸, 못 써? 쓸 줄 알지 않아?
못 써.
너 이거 기억 못하지?
그냥 줄 사람 써, 줄 사람, 지율아.
어, 줄 사람, 누구, 어, 엄마, 아니야, 할머니, 할아버지, 누구니?
어, 줄 사람을 써. 응.
이모, 엄마, 아빠.
줄 사람을 쓰면 될 것 같아.
딱 맞네.
이런 꽃.
아, 저게 순서였구나.
그러니까 내가 순서대로 다 썼는데 왜 그걸.
아, 다음에 어차피 향기 다 맡아보면 알 거야. 랜덤이야.
자, 마지막 썼어?
한글 쓸 수 있는데 한글 잘, 잘 쓰는데?
수, 국, 국, 국. 잘했어.
수곡?
아니야, 여기 여기 이렇게 툭.
우, 아래로. 수국. 그렇지. 걔는 수국.
수국.
음, 그거는 왕벚꽃.
응.
야, 제일 어려운 글씨다.
제대로 쓸 거야?
왕. 글씨 쓰는 거 좀 해줘봐.
자, 응.
왕, 음, 왕벚.
화면을 돌려야 될 것 같은데. 아이고.
버에다 지읒. 버.
응?
앞, 버, 버, 버.
어려, 어려운 거.
지읒, 지읒, 지읒. <laughs> 왕벚. 꽃, 꽃 쓸 줄 알아? 쌍기읒에, 응. 끼우, 오, 오, 오. 그렇지. 치읒. 이건 시옷인데요. 꽃. 잘했어.
왕벚꽃, 오.
그 다음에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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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라는 글씨가 뭐 있을까?
유채? 유채?
끼읍. <laughs>
유.
유, 채. 치읒에, 음, 아이.
응. 오, 됐다, 됐다.
아, 채, 아이.
어.
어, 치읒 됐어. 에, 어, 그렇지. 채, 꽃. 꽃.
꽃은 못 써. 그냥 유채라고
유채만 그래, 유채라고 하자.
아, 유채랑, 알겠어.
그래.
어, 충분해.
됐어. 또 백합.
유채면
백, 백, 백.
백합.
어, 그건 백.
동, 동시.
아니야. 동백, 동백 붙었을 거야? 동, 그래, 동.
동.
동, 오, 오, 그렇지. 동그라미, 동, 이응, 백, 백. 배, 배에다가, 배한올 할 때 배에다가, 백, 기역.
오, 동백 잘 썼는데.
우와, 동백 맞았어.
자, 이제.
그리고 백합, 어, 배에다가 기역.
백 똑같아.
배한올 할 때, 거기다 쓸 거야? 어? 쓰고 싶은 데 써.
색깔 골라줬어.
음.
지리 쓰고 싶은 데다 써도 돼. 거기? 배에다가 기역.
음.
선생님이가 잘 쓴대요. 어, 백. 배에다 기역.
아, 다 썼어요?
마이크가 안 들린대요.
마이크? 마이크 안 나갔는데?
이제 이거 스티커예요?
어, 이제 스티커인데, 와, 확, 확률은
스티커예요. 이제
자, 이제
방이야.
여기 다 붙일 거예요.
음.
확률은 오분의, 아이고, 오분의 일이에요.
오빠가 대충 맡아봐.
어디다 붙여야 되는 거야?
어? 뭔 향인지 할 수 있을까?
선, 선생님이 나보다 정확할 것 같은데. 마이크가 이제 들린대요, 엄마.
음.
이거 유채.
유채. 선생님, 역시 선생님.
유채, 우와, 선생님. 그 유채, 유채 찾아서 붙여주세요.
유채, 유채 찾아주세요. 이거 한번 닦아야 붙을 것 같은데. 음.
자, 지우야, 여기다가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한 번만 해줘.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세요.
왜냐면 좀 있으면 꺼지거든.
나도, 나도.
이거 백합.
나도, 나도 줘.
아니, 아니, 지우야. 유채. 지우야, 유채 찾아줘.
나 손 닦을 거야.
아니야, 야, 잘했어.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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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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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거 유채라고?
유채. 이거 백합.
지우야, 이거 유채 여기다 붙여줘.
이거 유채래.
응. 뚜껑에다 붙여줘.
마누라 순서 기억할 수 있어? 나 기억 못해. 좋아요 어떻게 눌러요?
뚜껑에다.
어... 나도 까먹었다.
알아서 누르세요. <laughs>
<laughs> 이거 백합.
그건 구독자의 몫이에요.
이거 참, 이거 향기가 안 나는데?
네.
어, 잠깐만요.
<laughs> 잠시 보류.
이게 아까 뭐였지?
백.
동백이었나?
유채 백합. 백합.
백합?
응.
백합이었어요.
이, 여기.
응. 백합 여기다 또, 또 뚜껑에다 붙여주세요. 어, 지우라 좋아요 다 눌렀다. 고맙습니다 해.
그만둡니다.
이거 동백.
동백.
동,
백합. 불친절하대. 그거 아까 뭐였지?
누가
동백이었어? 오늘이?
야.
동, 아, 미안해. <laughs> 아빠한테 야라니.
동백. 어, <laughs> 되게 잘 보이게 놓는 거야?
와우.
우와.
이거 수국이고 이게 벚꽃 같아요.
왕벚꽃. 네.
음, 우와.
원래 벚꽃향이 별로 없거든, 남이야.
수국.
이건 수국.
응. 수국.
수국, 수국, 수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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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이거는 왕벚꽃이래.
응.
왕벚꽃.
왕벚꽃. 지혜리가 제일 힘들게 쓴 글씨 왕벚꽃.
King Cherry Blossom 병이야.
자, 누구한테 줄 건지 알려주래, 지혜라.
됐어요?
순서대로 누구한테 줄 거야?
응.
이거는 아빠한테 주고,
유채는 아빠 거.
어,
이거는 엄마한테 주고,
어, 엄마.
그러고 할머니 할아버지는
이거 할머니 할아버지
엄마 아빠 준다며.
이모는 뭐 줄 거야?
이모 줄 거야 안 줄 거야?
안 줘.
이모 안 줄 거야?
꿀꿀이 이모 주, 꿀꿀이 이모 주지 마.
이모 안 준대. 이모 탈락했다.
꿀꿀이 이모 패스.
이모 <laughs> 삼십 분 동안 봤는데 이모 거가.
어. 구독했는데 삼십 분 동안 했는데 이모는 주지 마.
그래. 이제 그럼 끄자. 안녕히 계세요. 어, 이제 다 만들었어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이건 할머니 할아버지.
엄마 배터리가 오 퍼센트 남았어. <laughs> 안녕.
그냥 이거 다 내 거예요.
그래, 다 죽일 거야.